하루를 시작할 때, 어려움을 만날 때, 말할 수 없는 고민도 주님.
안녕! 예몽 유초등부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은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게 됐어요. 아, 같이 만나서 인사하고 안아주고 하이파이브도 하고 그렇게 하고 싶지만 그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그 자리, 있는 자리에서 예배자로 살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그 자리, 바로 그 앉은 자리에서 우리 같이 말씀 나누고 똑같이 기도하고 찬양하고 그런 예배자로 살아보는 거예요. 알았죠? 네, 좋습니다. 그러면 예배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준비물을 체크하겠어요. 자, 뭐를 준비해야 할까요? 바로바로 짜잔! 성경책이죠. 지금 성경책을 아직 준비하지 못한 친구들은요, 영상을 잠깐 멈춰두고 성경책을 가지고 와서 다시 재생하는 거예요. 아셨죠? 자, 지금 바로 가져오세요. 자, 다들 성경책 갖고 왔나요? 좋아요. 그러면 지금 바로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을 한번 펴보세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은요, 삼월 이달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같이 암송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 거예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은요, 신약성경 백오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바로 찾아볼까요? 시작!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으면서 우리 한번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 아멘. 우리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 아멘. 좋아요. 자, 우리 삼월달을 이 말씀을 붙들고 같이 외우고 암송하면서 한번 고백하면서 나아가 봅시다. 자, 이번에는 성경 목록송을 같이 한번 부를 거예요. 우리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외웠던 거 하나하나 기억하면서 따라 한번 불러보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성경 목록송 시작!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구약 삼십구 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 빌립보서, 골로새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전후서, 디도서, 빌레몬서, 히브리서, 야고보서, 베드로전후, 요한일서, 요한이서, 요한삼서, 유다서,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좋아요. 우리가 신약까지 같이 외워볼 거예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부터 마지막 요한계시록까지 우리 다 잘 외워볼 수 있겠죠? 좋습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을 고백하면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도신경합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좋습니다. 친구들 이제 같이 말씀을 볼 거예요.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신약성경 구십사 페이지에 있는데요. 우리 같이 성경책을 보고 한 목소리로 전도사님하고 같이 읽을 거예요. 자, 준비됐나요? 준비됐으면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일어나 회당에서 나가사 시몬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중한 열병을 앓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예수께 구하니 예수께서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대 병이 떠나고 여자가 곧 일어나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니 여러 사람에게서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질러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으사 그들이 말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 이는 자기를 그리스도인 줄 앎이러라. 아멘. 자, 오늘 말씀 관련된 영상을 같이 하나 보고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 한번 같이 볼까요?
하루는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께 자신의 집으로 와달라고 부탁드렸어요.
예수님, 저의 장모님이 지금 열병으로 많이 아파요. 저희 집에 오셔서 고쳐주세요.
예수님은 베드로의 부탁을 듣고 베드로의 장모에게 가셔서 열병을 꾸짖으시며 쫓아주셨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자 병이 떠나가고 아팠던 여인은 일어나 예수님께 감사드렸어요. 예수님이 어떤 병이든 고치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온갖 병자들이 예수님께 나왔어요. 이젠 해가 지고 쉬어야 할 때인데도 예수님은 병자들을 물리치지 않으셨어요. 아픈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한 명 한 명 아픈 곳에 손을 얹고 고쳐주셨어요. 병에 걸린 사람들은 예수님의 따스한 손길을 느끼며 마음도 회복되었어요. 이처럼 예수님은 사랑의 손으로 우리를 만져주시고 고쳐주시는 분이에요.
친구들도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같은 것들 많이 이용하나요? 어, 거기에서 활동하는 사람들 중에 돈이 많거나 예쁜 사람들은 친구가 정말 많아요. 운동을 잘하거나 힘이 세거나 먹방 많이 먹을 줄 아는 사람, 아니면 게임을 너무너무 유쾌하게 잘하는 사람들도 많게는 몇백만 명이나 좋아요를 눌러주기도 해요. 다들 알죠? 인기가 많은 사람들에게는 서로 친구가 되려고 이렇게 몰려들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이 없는 사람들은 관심을 받지 못하기도 합니다. 친구들은 어떤 사람들이 되고 싶은가요? 예수님이 사시던 그때에도 사람들에게 무시받고 관심받지 못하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어, 바로 몸과 마음이 아픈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누군가에게 막 이렇게 모여들었다고 해요. 어, 누구에게로 모이는 걸까요? 함께 말씀을 한번 들어볼까요? 여기 그림을 한번 보세요. 사람들이 막 웅성웅성 이렇게 모여들죠? 관심받지 못하던 사람들인데 그 주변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누구 때문일까요? 우리가 영상에서 봐서 알겠지만 바로 예수님 때문이에요. 모두 아프고 병든 사람 같아요. 여기 앉아있는 사람이, 그리고 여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 가족들인 것 같죠. 옆에서 놀라는 사람도 있네요. 어, 하루는요, 예수님이 이렇게 병든 사람들을 고쳐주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모이는 것을 아, 몇 번 이렇게 경험하시다가 하루는 시몬, 우리가 잘 아는 제자인데 누군지 아세요? 혹시 기억나세요? 바로 베드로예요. 하루는 베드로, 시몬 베드로의 장모님의 집에 이렇게 갔습니다. 베드로의 집에 갔는데 어, 이 장모님이 심각한 열병을 앓고 있었어요. 이 열병을 앓고 있었다. 오늘은 요즘에는 코로나가 굉장히 유행하죠. 어, 전도사님이 생각해보니까 코로나에 걸린 사람들은요, 옛날에는 병들고 몸이 아픈 사람들이면 오히려 너 저주받았어, 너 가까이 가면 안 될 사람이야 이러면서 천대받고 피하는 대상이 됐지만, 오히려 피해야 할 대상인 코로나에 걸린 사람들은요, 온 인터넷상에 관심의 중심에 서 있는 것 같기도 해요. 그렇지 않나요? 코로나 걸린 환자가 어디에서 생겼는지, 그리고 어떤 길들을 왔다 갔다 했는지, 어떤 곳에서 음식을 먹었는지, 누구와 인사하고 악수했는지까지 사람들의 관심의 대상이 바로 그 코로나 환자가 되기도 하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어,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보기 원하는데요. 여기서 사용된 열병이라는 단어는 맹렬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죽을 병에 가깝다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코로나는요, 죽을지도 모르는 병이기는 해요, 확실히. 그래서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은 코로나는 전염병이에요. 사람들에게 옮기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그래서 그 사람이 간 곳을 가고 싶지 않아 하는 거겠죠? 여러분은 어떤가요? 우리들 마음속에도 그런 두려움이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예수님은요, 정말 정말 놀랍게도요, 그런 많은 병자들을 찾아가셔서 고쳐주시고 오늘 베드로의 이 장모님에게도 찾아가셔서 병을 고쳐주세요. 그림을 한번 볼까요?
시몬 베드로의 집에 이렇게 왔을 때 사람들은 예수님께 이분을 좀 치료해 주세요, 이렇게 간절하게 부탁했어요. 예수님이 병든 이 장모님에게 가까이 다가가서 열병을 꾸짖으시자 놀랍게도, 정말 놀랍게도 바로 나아서 예수님의 시중을 이렇게 들었다라는 게 오늘 읽은 말씀입니다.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병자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예수님은요, 이 병자들을 보고 어떻게 대하셨을까요? 한 사람, 우리 말씀을 통해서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자, 사십 절인데요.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 데리고 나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병자들을 피하거나 도망가거나 하지 않고요, 일일이 손을 얹으사 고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러면 코로나 이렇게 전염병에 걸린 사람들과 똑같이 예수님처럼 악수하고 할 수 있을까요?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우리는 더 열심히 손을 닦고 마스크도 하고 조심할 필요는 있어요. 하지만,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오늘 말씀 예수님하고 나는 달라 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어떤 생각을 가져야 할까요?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어떤 마음을 가지라고 하시는 걸까요? 사랑하는 친구들, 어, 많은 사람들이 외로움과 부끄러움 가운데 살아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그런 일들을 겪을 때도 있을 거예요. 코로나 확진자, 환자, 그런 상황에 있는 사람들일지도 모르죠. 아니면 우리들이 그렇게 외면하고 꺼려했던 뭐 피부병 환자들, 아니면 마음에 심각한 상처와 외로움이 있어서 오히려 예민하게 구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의 마음을요, 우리는 잘 알지 못해서 때로는 쟤 왜 저래? 어우, 진짜 못됐어. 아우, 저 사람하고 같이 섞이면 안 돼! 라고 먼저 마음으로 생각하고 그렇게 똑같이 세상과 똑같이 대한, 대하지는 않았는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들이 아픈 대상이라고 먼저 생각을 해볼까요? 우리들에게 병이 찾아오거나 마음 아픈 일이 있어서 막 친구들한테 반응이 공격적으로 사납게 나갈 때, 그때는요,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일일이 손을 얹으사 고쳐졌다, 고치셨다. 이 말씀을 기억해 보세요. 하나님은요, 지금도 우리 눈에 이렇게 보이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실제로 우리 곁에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안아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 나 무서워요. 나 두려워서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나 너무 외로워요. 나는 이런 존재인가 봐요. 나를 왜 이렇게 만드셨어요? 나에게 왜 이런 병을 주셨어요? 하나님 너무한 거 아니에요? 라고 하기보다는, 그러나 하나님, 나는 너무 외롭고 무섭고 두렵고 아프지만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신 줄 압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를 고치실 줄도 압니다. 내가 하나님을요 끝까지 믿고 끝까지 의지하겠습니다. 손 꼭 붙잡고 계속해서 어, 나아가겠습니다. 이런 고백들을요 원하세요. 우리가 지금부터 해야 할 고백이 있다면 바로 그런 고백입니다. 우리의 속에 있는 어, 외로움, 두려움들이 아니라 살아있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니까 나는 괜찮아! 라고 하는 고백이죠. 또 한 가지는 뭘까요? 어, 세상과 같아지지 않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어, 그렇게 외롭고 아니면 보잘것없고 뭐 여러 가지 어, 별로 이득이 될 것 같지 않은 사람들을 외면하고 멀리하고 좀 거리를 두는데 열심히 해요. 그러나 우리들은요, 물론 전염병에 대해선 조심해야 하지만 그런 의미라기보다 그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나아가셨던 것처럼, 그리고 손을 대셔서 만지셨던 것처럼 이 세상과 이 시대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같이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요, 따뜻함을 잃으면 안 돼요. 예수님의 사랑을 잃으면 안 됩니다. 세상이 하는 말들, 뉴스에서 나오는 말들, 그리고 여러 가지 유튜브나 방송들에서 우리에게 심어주는 그런 두려움들에서 이제는 벗어나 예수님이 어떻게 병자들을 대하셨는지, 시몬 베드로의 장모님을 어떻게 고치셨는지를 기억하는 우리 예몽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말씀을 이제 정리할게요. 간단하죠, 오늘 말씀. 예수님이 병자들을 고치셨습니다. 그리고 병자들은요, 예수님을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혹시 우리 안에 두려워하는 것이 있나요? 먼저는 무엇을 두려워해야 하는지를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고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면 두려울 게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죽음까지도, 예수님은 죽음까지도 이기신 분이시거든요. 그리고 그를 믿는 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우리 죄를 대속하시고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는 자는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품에 꼭 이렇게 안기게 될 거라는 말씀을 기억함으로 두려워하지 않아야 합니다. 어, 사람들의 시선이 두렵다고 하는 친구들도 아주 많을 텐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요, 위축되지 않고 오히려 세상 가운데 당당하게 고개를 들고 나아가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야. 예수님은 나 같은 사람도 찾아오셔서 고치시고 만지시고 안아주시는 분이야 라고 고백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세상과 똑같은 말들 하지 않기로 했던 거 기억나죠? 네, 계속해서 말씀을 정리해보는 거예요. 사람들은요, 이야기하기를 좋아하는 친구들도 많을지도 몰라요. 친구들 중에서. 그런데 우리는 그 어, 사람들하고 똑같은 이야기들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말씀을 들은 것처럼, 아, 예수님은 이렇게 하셨는데 나의 마음은 어떨까? 나의 이 입에서 나오는 말들은 어떤 말들일까? 뉴스에서는 계속 이런 기사들만 나오는데 유튜버들은 뭐 비제이들은 이런 말들 계속 하는데 나는 어떤 말들 하고 있을까를 생각하면서, 아, 예수님 이렇게 하셨지. 나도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고백하고 그렇게 기도하고 같이 살아야겠다. 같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그렇게 서 있어야겠다 라고 고백해야, 고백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 꼭 기억하면서 그렇게 믿음 잃지 않게 해달라고, 세상과 다르게 해달라고, 끝까지 하나님 붙들겠다고 고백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예몽 유초등부 선생님 포함해서 전도사님 포함해서 모두 되기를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끊고 우리 같이 이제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가능한 친구들은 집에서 무릎 꿇고 거기 누워있는 친구들 이제 일어나고 같이 기도해 볼 거예요. 같이 기도합니다. 전도사님 따라하는 거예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찾아오셔서 먼저 사랑해 주시고 나 같은 사람도 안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면서 세상과 같은 말, 같아지지 않는 믿음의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오셔서 오늘도 만져주시고 지켜주세요. 코로나로 두려워하고 있는 세상 가운데 말씀이 잘 전달돼서 이겨낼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아, 이 고백을요, 우리 밴드의 댓글로 아멘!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 이겨낼 수 있어요! 라고 달아주세요. 다시 한번 아멘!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 이겨낼 수 있어요! 라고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렇게 우리가 말씀 나눈 걸 가지고 같이 고백해보는 거예요. 출석은 그 댓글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나는 예배자입니다. 같이 찬양하면서 어, 있는 자리에서 우리 예배하겠습니다. 고백하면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찬양합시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이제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친구들, 이 영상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꼭 간직하고 기억하는 오늘 하루 그리고 한 주 되는 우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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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주도 말씀으로 화이팅!
하루를 시작할 때, 어려움을 만날 때, 말할 수 없는 고민도 주님께 물어요. 주님.